이번 추석도 길잖아요. 길다 보니까 조금 하도 내가 없이 살다 보니까 너무 없다 보니까 두 다리가 사지 멀쩡, 뭐 두 다리 사지가 멀쩡하게 보여도 내가 어디 가서 벌 데가 있습니까? 뭐 돈 벌 데가 있습니까? 누가 지 앞가림도 못해서 요 모양 요 꼴인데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지 앞가림도 못해서 요 모양 요 꼴인데, 돈 벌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내가 돈 벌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멋진 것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좀 난감해요. 그러다 보니까 추석도 오질나게 길고 연휴 그 쉬는 날 연휴 주일에 주말까지 합쳐갖고 보면은 거의 일주일 내 추석 연휴 기간이던, 근데 그 지격대로 그 10만 가지고 뭐 쓰겠습니까 싶어갖고 아이 조금 더 줬으면 하는 바람이었죠. 하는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 근데 사람이란 게 돈이 없으니까 더 줬으면 하는 욕심이 생긴 수밖에 없더라고요. 돈이 많고 돈이 쓰고도 넘칠 만큼 부자였다면 그런 돈 욕심 부리겠습니까? 줘도 그만 안 줘도 그만이지. 근데 줘도 그만 안 줘도 그만이지. 사람 심리가 그렇더라고요. 너무 없이 살다 보니까 내가 뭐 어디 가서 지 앞가림하는 돈 벌 수 있는 앞가림 할 수 있는 그런 실력 되면 그런 거 걱정도 없을 텐데 그럴 능력조차 없고 지 앞가림도 못하다 보니까 내가 살아서 뭐하나 싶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이 돈돈거릴 수밖에 없고 돈, 돈, 돈 계속 퍼줬으면 좋겠고 뭐 그런 삶이겠죠. 인생이라는 게. 근데 나처럼 돈 없이 안 살아본 사람은 그 성공하지 모릅니다. 다른 사람들은 그래도 배울 만큼 배워서 다 돈 벌 능력이 있어가지고 뭐 어디 가서 벌어라도 먹고 살지만 나는 벌을 먹을 능력이 없으니까, 능력이 없다 보니까 뭐 어쩔 도리가 있나요. 노가다라도 하루 뛰면 10만 원 준다 그러지만은 말이 노가다라도 뛰려면 노가다 뛸 힘이 있어야죠. 내가 뭐 벽돌을 들 수, 아니 쌀 20kg짜리도 쌀 10kg짜리도 하나 못 들어갖고 빌빌거리는 마당에 어디 가서 노가다라도 뛰어갖고 벌겠습니까? 힘할 탱이 없는데. 그리고 또 힘이 있어야 뭐 등치만 크지 힘도 없어요. 등치만 이렇게 그냥 오질하게 크지 힘할 탱이 하나도 없어요. 갖고 쌀 10kg짜리도 하나 못 들어갖고 빌빌거려요. 그러니 뭔 어디 가서 현장 노가다라도 뛸 수 있겠습니까? 그것도 힘이 있어야 현장 노가다를 뛰는 거지. 힘할 탱이 없는 비빌거리는 놈이 현장 노가다 가고 뭐 돌 하나 세면 돌 하나를 번쩍 들 수 있어요. 뭐를 들 수 있어요. 그러니 뛸 수 있는 그런 힘이 없죠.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하나 벌어먹고 살도 못 오죠, 이제. 그러다 보니 난감하죠. 두 바퀴 돌았습니다. 아휴, 인생이란 게 참 삶이 힘드네요. 누구는 뭐 이렇게 살고 싶어서 사는 것도 아니지만 이미 이렇게 지 앞가림도 못하고 태어난 걸 어쩌겠습니까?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능력을 키우려 해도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게 있어야죠. 무엇을 능력을 갖다가 키울 겁니까? 힘이 길러지는 것도 아니고 무엇이. 아휴, 그 가족 뭐냐, 우리 엄마를 돌보면 가족에도 뭐 요양세 가지고 그거라도 타먹으라고 해도, 아이고, 우리 엄마 돌보면서 타먹으려 해도, 아이고, 나도 진짜 쉬고 싶네요. 나도 아빠 그동안 간병한 거 있고 엄마 그때 죽을 뻔하다가 간병한 거 이제 힘이 들어서 더 이상 간병 하라 해도 못하겠습니다. 그래서 나는 엄마가 더 이상 아프지만 않았으면 좋겠어요. 지금은 내가 힘이 차고 내가 골병 들어서 내가 힘이 들어서 엄마 간병할 수 있는 그런 처지가 못 돼요. 지금 내가 간병받아야 할 판에 누구를 간병하겠습니까? 오히려 내가 간병받아야 할 판에. 에휴. 그래서 부지런히 걷고 그래서 어찌됐든 언젠가는 살 빠질 거라고 한번 기대를 걷고 한번 1년간 꾸준히 계속 운동을 안 끊고 가보려고 노력은 합니다. 틈틈이. 좀 중간중간 가다가 좀 운동 빼먹은 날이 좀 며칠이 있었지만서도 그래도 또 운동하고 할 땐 하고 그게 원칙이니까. 그러다 보면 한 1년 운동 꾸준히 유지하다 보면 언젠간 이 살이 빠질 거라고 믿고 돌아봅니다.